병꽃상황, 개회상황. 어, 이건 진짜 크다. 오래됐고. 특이급, 특이급 병꽃상황입니다. 이런 거는 진짜 보기 힘듭니다. 특이급 병꽃상황, 개회상황. 이것도 특이. 와, 좋아.
병꽃 상황을 보여줄까요, 말까요?
병꽃, 병꽃 개회.
병꽃 개. 잘하면 여기가 느타리도 나옵니다.
느타리?
예, 예.
아, 좋았어.
느타리도 나오는데, 봐야 된디.
아, 이 강원도 안 가고 상황버섯 보기가 참 어려운데. 병조, 내 보물. 네가 내 보물 아이가.
아니, 나의 봄.
<laughs> 개회?
오늘 우리 형님하고 둘이 왔는데, 형님하고 왔는데, 어, 산에, 어, 초입부터 돌아보게 되네요.
개나무를 누가 베놓은 것 같네.
예, 이게 누가 처음에 많이 딴 거야.
어, 따고 그대 놔뒀네.
아니, 어디서.
개회 아파트. 아파트가 층수가 너무 낮다, 병조야.
예.
야, 아래,
여기 아파트가 너무 작아. 진짜 여, 연나무가 생겼으면 더 컸을 건데, 이 정도에서는 최고로 지금 큰 것 같아.
아파트가, 아. 야, 우리 저번에 강원도에서 갱수가 개고생 시켰는데도 개회 하나 못 봤다, 이가.
나무가 작아서.
나쁜 갱수. 오우, 아파트, 어?
이렇게 했는데.
아파트 이쁜데. 근데 이거는 국민주택 아파트다, 국민주택 아파트. 아이고, 씨. 와, 그래도 병조 아지트라서 있긴 있네. 야, 여기서 보니까 개회가 정말 반갑다.
예.
근데 강원도하고 다른 게 좀 시커먼 게 없다. 이제 연식이 그리 오래되진 않았다.
내 생각에 연식이 엄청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한 십 년 안 된 것 같은데.
그럴까요?
아, 이뻐, 이뻐. 어우, 좋아, 좋아.
됐습니다.
병조야, 고맙다.
네. 아니, 이제 좀 약간 고수 같습니까? 이렇게.
아니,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경남, 그, 요, 아니, 남부에서 네가 제일 고수야, 제일 고수.
아, 그냥 농담을 한 거예요. 농담을. 누가, 역시, 아니, 나를, 저,
아, 병꽃 상황. 제가 병꽃 상황을 본 지가 지금 한 사 년이 넘은 것 같네요. 이 작아도 술 중에서 제일 맛있다는 병꽃 상황. 병꽃 상황. 야, 아, 이거, 이거는 연식이 꽤 됐네. 일이 작아요, 병꽃이.
아, 봉금에도 그렇지 뭐. 야, 병꽃 상황. 반갑다, 병꽃. 촬영 좀. 야, 병꽃 상황 크다. 병조야, 내 이제까지 본 병꽃 상황 중에 제일 크다.
자, 따서 한번 보여줘요.
어, 나무가, 와, 다 썩었다, 이제. 감사합니다. 숨어 있었네. 병꽃. 아, 연식이 엄청 오래됐습니다. 와, 크다. 뭐, 병꽃이 개만 하네. 어, 숨은 그림 찾기. 보자. 있나, 있나, 있나. 아, 저 밑에도 있네. 어우, 상태 좋다. 와, 진짜 반갑다. 와. 야, 진짜 몇 년 만에 보니까 반가움이 두세 배 됩니다. 병꽃 상황. 와, 많다. 병조야, 나무 뿔라진 데 있다, 이가. 어, 다닥다닥 붙어 있다. 저기 개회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너덜, 너덜지대라. 다니기가, 이 겨울에는 푹 빠지면 다리 뿔라집니다. 그래, 겨울에 눈 오고 하면 이런 데는 정말 조심스럽게 다녀야 됩니다. 바로 저 코앞인데 빨리 갈 수가 없네. 아휴, 씨. 제가 겁이 좀 많아서. 어우, 크다. 야, 눈도 있고 겨울은 겨울이다. 아이고, 저번 주만 하더라도 저 낮은 지역에서는 한겨울 도라지를 봤는데 여기는 한겨울입니다. 바람도 세고 손이 시려서 아우, 촬영을 할 수가 없다. 아이고, 올라가서 여기에 저 작아 보이도 가면 큽니다. 예, 참말로 여우의 개가 있었는 모양입니다. 다 잘라놨네. 그냥 따가면 될 텐데.
아이고야. 바람, 바람, 바람 소리. 와우, 이제까지 본 것 중에 최고 좋습니다. 와우, 근데 나무가 다 부러져 있다, 그죠?
아, 누가 잘라서 먼저 가져간 거죠. 어느 시기에.
와. 이씨, 개회, 개회 보러 괜히 저 강원도까지 갔네. 어, 이건 이쁘다. 아파트다.
여기도 있고.
아파트다.
여기도 쭉 있다, 여기도.
이거 봐, 이거 나무 누가 잘랐네.
잘라놓은 거.
와, 개회다, 개회다. 와우. 뱅조야, 개회다.
이렇게, 여기까지.
요, 요 밑에, 요 밑에도 있네.
여기, 여기 하나 있고.
요 밑에 달려있어. 오우. 개회다, 개회다.
이쪽도 있어요. 여기도 있고.
와, 이거 많다. 어이, 뱅조, 고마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그렇지. 항상 고마워했습니다.
아, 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나도 항상 고마워합니다, 형님.
야, 저 병꽃 큰 거 있는데 왜 안 땄어?
이거 번이라고. 여기 있더라고.
어, 저 병꽃 엄청 큰데?
저, 저거 따라, 저기 따라, 저거.
그러니까 엄청 큰데, 저거?
예, 저거 엄청 좋네. 따고 있십시오.
어, 알았어. 야, 강원도보다 더 많은데? <laughs> 와, 개회 아파트입니다. 한 삼십 층 되겠다. 와. 아, 참. 아이고, 아이고.
오늘 연속에
상황버섯도 좋지만 위험해서 안 되겠다. 야, 병재 이게 몇 층이고?
키워볼까?
<laughs>
키지는 못할 것 같은데.
와, 저 위에까지 쫙 달렸네. 아, 좀 크기가 아쉽다, 그자.
네, 나무가 작으니까.
어. 어, 자, 자, 자.
이게 딸만한 것이 별로 없겠다.
어, 딸만한 게 별로 없네.
딸만한 게. 어차피 사진 바꿀 거 아니에요.
어.
저거 이렇게 지금 예쁘지. 너무 아,
와, 이, 경남에도 있다, 그자. 이건 뭐 해물짬뽕이야?
고마워. 네.
나는 그석짬뽕인 줄 알았다. 뭐지, 이거? 콩나물 짬뽕인 줄 알았다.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네.
와우, 맛있겠는데.
네.
뱅조가 맛있다 해서, 뱅조가 상황도 많이 보여주고, 맛있는 짬뽕집도 구경시켜주고.
맛있습니다. 음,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 맛있게 생겼네. 아유,
난 추운 날엔 뜨끈한 국물이 땡겨.
소주는 안 땡기나?
아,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렇지. 아, 맛있겠다.
음.